네, 삼월 이십육일 두 번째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파워포인트를 켜놓지 않고 시작했네요. 네, 제가 중간중간에 조금 정신없을 수도 있지만 좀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의 목표는 어, 첫 번째로 학습 준비하기인데요. 이제 우리가 에듀넷 디클레어를 우선 가입을 할 거예요. 이 에듀넷 디클레어를 가입하는 이유는 어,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하기 위한 건데요. 어, 백봉초등학교가 이제 작년에 이제 디지털 교과서 선도학교로서 삼, 사, 오, 육 학년 친구들이 태블릿을 하나씩 이제 가지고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하게끔 되어 있는데, 사실 그렇게 활용을 음, 한 학년도 있고 못한 학년도 있는데, 어, 저희 사 학년 국화반에서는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을 하면 사실 혼자서도 공부를 할 수 있을 만큼 아주 풍부한 자료가 있으니까 어, 요걸 꼭 다운받아서 이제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거기 이제 디지털 교과서에서 이제 다운받아서 이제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학습한 내용을 과제를 올리기 위해서는 이제 클래스팅에 부모님들이 거의 가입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학생들도 가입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할 것은 이제 자기소개를 제가 교과서 이제 배부하면서 이제 나누어 줬는데요. 그 자기소개를 작성하는 방법 소개하고, 그 자기소개 작성한 것을 클래스팅에 올리는데 어떻게 올리는지 여기까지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듀레, 에듀넷 디클리어를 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듀넷 디클레어를 가입하기 위해서 이제 뭐 네이버나 이런 데에다가 에듀넷 디클리어라고 써도 되지만, 제가 이제 클래스팅에 온라인 학습 지원 사이트 해서 어, 한글 파일이랑 피디에프 파일을 올려놓았는데요. 예, 요거를 한번 클릭을 해서 살펴, 어, 들어가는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온라인 학습 지원 사이트 바로가기 링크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뭐 이비에스도 있고 이학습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위두랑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위두랑은 디지털 교과서의 부속으로서 이제 온라인 커뮤니티입니다. 그래서 클래스팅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들어갈 에듀넷 디클리어, 디지털 교과서, 뭐 한글 또박또박 이렇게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에듀넷 디클리어를 이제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에듀넷 Declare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제 이 에듀넷 Declare는 캐리스라고 하-, 한국교육학술정보원이라는 곳에서 운영하고 있는데 이제 교육과 관련된 많은 자료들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우선 가입을 하겠습니다. 어, 우선 저는 이제 가입이 되어 있지만 로그아웃을 하고 이제 가입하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회원가입을 누르시고요. 이 에듀넷 Declare를 가입하는데 가장 큰 애로사항은 어, 이제, 어, 이용약관에 동의를 해서 들어가서 보면은 이제 학생 회원을 가입하기 위해서는 어, 십사 세 미만일 경우, 그러니까 이제 초등학생인 경우에는 모두 해당하겠죠. 이십사 세 미만일 경우에는 보호자의 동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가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제 부모님이 옆에서 도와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 것들, 학생 이름, 성별, 생년월일, 아이디, 비밀번호 해서 이제 적어주시면 되겠고, 학교 선택도 어, 뭐 초등학교에서 백, 백봉 초등학교라고 검색해서, 예, 해서 여기 용인시 처인구 백암면 이렇게 해서 이제 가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점은 이제 비밀번호를 이제 잃어버리면은 이제 골치가 아픈데 꼭 비밀번호를 기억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이것은 이제 나중에 어, 학교에서 수업을 하면서 이제 태블릿을 배부를 해줄 텐데, 태블릿에서도 이제 디지털 교과서 이제 활용하기 위해서는 에듀넷 Declare 아이디와 비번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꼭 아이디와 비번을 잊지 않을 수, 잊, 잊지 않도록 이렇게 잘 기억해 놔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디지털 교과서를 다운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에듀넷 Declare를 이제 가입을 하면은 이제, 음, 제가 가입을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네. 여기 이렇게 내려오면 디지털 교과서라고 이렇게 여러 가지 탭 중에 여기 디지털 교과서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씨 버전 뷰어, 모바일 버전 뷰어 이렇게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저는 피씨 설치형 뷰어를 했는데, 뭐 저는 윈도우 텐이지만 앱 뷰어 안 하고 그냥 피씨 설치형 뷰어를 했는데 이것도 그 작동을 하고요. 윈도우 텐 경우에는 요걸 설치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태블릿인 경우에는 안드로이드는 요거, 그 다음에 아이오에스는 요거를 눌러서 이렇게 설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설치를 해서 실행을 누르면은 설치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음. 그 다음 이제 설치가 됐다는 가정하에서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치가 됐다는 가정하에서는 아, 자, 디지털 교과서 바로 가기에서 아, 이거 이제 설치가 된다면 이제 바탕화면에 이러한 아이콘이 뜨게 됩니다. 어, 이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서 네, 들어가 주시면 이렇게 뜨는데요. 아까 우리가 에듀넷 Declare 아이디를 여기다가 적으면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거를 바로 이어서 하는데 지금 어, 하나하나 하시는 분들은 중간에 이제 동영상을 멈춰서 이제 이 아이디 입력하고, 네, 다 입력한 다음에 저의 말을 따라서 하고, 네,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수업을 할 때에도 이제 저는 바로 진행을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어떤 과제를 제시했을 때 중간에 멈춤을 하고 과제를 하고 이어서 동영상 시청을 계속 이어나가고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제 서재에는 이렇게 이제 과학이랑 사회 이렇게 사 학년 이렇게 게 있는데요. 어, 사실 이제 저희가 국어, 수학, 사회, 과학을 이제 먼저 이제 수업을 하는데, 국어랑 수학은 어, 배부해드린 이제 교과서를 가지고 이제 수업에 참여하면 되겠고요. 이 사회와 과학은 디지털 교과서가 사실 아직 만들어, 아니, 사회와 과학만 디지털 교과서가 만들어졌고, 국어와 수학은 아직 디지털 교과서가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요 사회 과학을 다운을 받아야 되는데, 다운을 받으려면 요걸 클릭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교과서 내려받기 해서 이렇게, 어, 하면은 이제 과학 뭐 삼 학년 일 학기부터 사 학년 일 학기, 오 학년 일 학기 이렇게 있고요. 사회 있고 영어 있고 이렇게 있어서 어, 영어는 제가 전담이어서 이제 따로 다운을 받진 않지만 나중에 이제 집에서라도 활용을 해보고 싶으면 이거 활-, 다운받아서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건 복습을 할 때에도 정말 좋거든요. 네, 그래서 어, 우선 다운을 받기 위해서 눌러보면 어, 여기 이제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일 학기 전체, 사 학년 일 학기 전체 선택을 하고, 아, 이, 이미 저는 다운받아져 있기 때문에 사 학년 이 학기 걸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사 학년 이 학기 전체 선택을 하고 선택한 책 내려받기 하면은 이게 이제 바탕화면에 깔리면서 어, 여기 이제 디지털 교과서는 아이콘이 있고 이 하드에 깔리게 됩니다. 아니면 태블릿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디지털 교과서를 이제 깔아 놓으면은 어, 아까 제가 처음에 들어갔듯이 어, 어디로 가나, 이제 과학과 사회 사 학년 일 학기 이렇게 들어 사 학년 일 학기 사회과학이 이렇게 제 서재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클릭을 눌러서 이제 실행을 하면 되겠고요. 어, 여기 뭐 이 아이콘들을 클릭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동영상을 보, 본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뭐 퀴즈를 한다던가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디지털 교과서를 꼭 이제 다운받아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이제 네 번째로 클래스팅 가입하기인데요. 어, 요거는 사실 부모님들이 도와주시면은 다 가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가입을 하는 이유는 여기에다 학생들이 직접 어, 클래스팅에다가 과제를 올리기 위해서 가입을 하는 건데요. 지금 현재 저희 학급 구성원은 이제 민서, 신호찬, 심서연 이렇게 있는데 어, 여기 친구들 말고도 다른 친구들도 어, 클래스팅에 가입을 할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입을 할 때는 로그인 여기 누르고요. 로그인 누르고 클래스팅 가입 누르고 그 다음에 이제 학생 누르고 여기 이제 여기다가 이름이랑 누르고 이메일 주소 또는 핸드폰 번호 어, 여기 두 가지 가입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걸 선택해서 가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자기소개하기입니다. 자기소개하기는 제가 교과서 이제 나눠드릴 때 이제 같이 나눠드렸는데요. 어, 남자친구 것과 여자친구 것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남자친구 것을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가운데에 뭐 해서 네모가 있고 소개합니다 있습니다. 여기에 자신의 이름을 이제 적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름을 적고 그 다음에 이 주변에 돌아가면서 이제 내가 잘하는 것, 어, 내가 잘하는 것, 뭐 게임을 잘하면 게임을 잘한다. 운동 중에서 뭐 축구를 잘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이럴 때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뭐 나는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기분이 좋다든지 아니면 나는 어? 칭찬을 받을 때 기분이 좋다든지 이렇게 이런 것들을 적으면 돼요. 이럴 때 화가 나요. 사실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자기소개할 때 특히 뭐 내가 이럴 때 화가 난다는 거, 어떤 말을 들었을 때, 뭐 내가 뭐 친구들에게 듣기 싫은 별명이 있다던가 이런 걸 적어주면은 다른 친구들이 그 별명을 안 부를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좋아하는 음식과 싫어하는 음식, 그 다음에 좋아하는 과목과 싫어하는 과목, 이건 이제 선생님이 참고를 하겠죠. 그리고 뭐 이제 이런 쌤이 좋아요, 이건 이제 제가 보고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저 선생님에게 이제 써주고 싶은 말 적어주면 되고, 내가 잘못한 것, 부족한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이 적어서 어떻게 하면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을지 스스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자기 이름 적고 이 주변에 있는 것들 정리를 해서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어요. 근데 이제 대충 적지 말고 한번 여러분들이 이 자기소개를 하면서 스스로 내가 이제 잘하는 거, 못하는 거, 어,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어떨 때 기분이 좋은지, 어떨 때 기분이 나쁜지, 그리고 이제 선생님에게 하고 싶은 말, 이런 것들을 이제 곰곰이 생각해서 이제 잘 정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걸 잘 정리했으면은 어, 이것을 핸드폰으로 이제 사진 크기에 맞게끔 촬영을 해요. 이제 촬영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클래스팅에 이제 올려주면 되는데요. 제가 어, 어떻게 올리냐면 선생님이 이제 여기 글쓰기에다가 어, 것 올리기 이렇게 해서 올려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댓글에다가 뭐 답글 이런 거 누르면은 여기 이제 사진 촬영한 거 이런 걸 올릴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찾아서 여기다가 어, 올려주면 돼요. 그래서 자기의 이름이 나온 자기 아이디로 사진을 촬영해서 올려주면 되고요. 아니면 부모님이 이제 올려주셔도 이제 누구 부모님 이렇게 되니까 어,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수업은 이제 어, 에듀넷 디클레이 가입하고 디지털 교과서 다운받고 그 다음에 클래스팅 가입하고 자기소개한 것 작성한 다음에 올리는 것까지 이렇게 이제 이번 시간 이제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이고요. 어, 사실 처음 수업 촬영을 하는데 어, 많이 이제 어, 혼잡하고 지금 많이 당황스럽고 이런 부분이 많은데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어, 선생님이 이제 말이 이해가 안 되면은 동영상을 잠깐 멈추고 어, 그 어떠한 작업을 실행한 다음에 동영상을 이제 듣고 아니면은 다시 뒤로 돌아가서 다시 해보고 어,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어, 이렇게 동영상으로 수업 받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